네, 안녕하세요. 지펠인포입니다. 오늘은 그 경찰 온라인 복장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복장을 바꾸기 위해선 경찰 온라인 들어와서 M키를 눌러주십니다. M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 본인이 할 수 있는 옵션들이 뜨는데요. 여기서 우리는 Player Related Option이라는 명령을 칠 거예요. 보시면 Player Related Option이라는 게 보일 건데요. 저는 관리자이기 때문에 이 옵션이 좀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순서는 말하지 않고요. 이렇게 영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Player Related Option 들어갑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Player Appearance가 있는데요. 이것 역시 관리자 모드하고 일반 유저랑 아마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어로 Player Appearance라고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보시면 Spawn Pad라고 있죠? Spawn Pads, Pads인가요? 하여튼 이 명령어를 꼭 눌러줍니다. 그 다음 맨 위에 보이는 Add on Pad를 꼭 눌러줍니다. 그러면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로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경찰 온라인에서 하고자 하는 복장으로 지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. 간단하죠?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 경찰로 customizing 해야 되는데요. 이때는 백스페이스 키를 한번 눌러줍니다. 그리고 또 한 번 더 백스페이스 키 눌러주면 이렇게 Pad Customization이라고 뜰 거예요. 이거 눌러주시고요. 여기서 이제 헤드 모양을 변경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엔터키 치시면 각 항목마다 변경할 수 있는 또 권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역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장갑을 끼고 있는 모습도 되고요. 그리고 편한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hand, 자기 열심히 일을 해서 탄 모습을 보이겠다 그러면 뭐 탄 것도 되고 마음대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바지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한데 여기는 옵션이 없네요. 그리고 셔츠는 이게 보시면 이렇게 그 vest라고 해서 방탄 관련 걸 옵션으로 변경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body는 보시면 이쪽에 있구나. Body는 뭐 이것도 다 캐릭터마다 달라요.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알아서 변경하시면 되고, 배지 이것도 모르겠습니다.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모자도 세워주시고, 글래스 안경을 끼면 왕따가 되기 때문에 안경은 끼지 않는 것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캐릭터는 말이죠. 그리고 <laughs> 다른 캐릭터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재밌는 경찰 온라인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 경찰 온라인 복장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